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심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4장을 함께 같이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284장 찬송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고 소망하며 주와 함께 한날의 삶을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사오니 한날의 모든 삶도 은혜 가운데 살고 저녁에 단잠 잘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일기불순하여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사오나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승리케 하셔서 아버지 값지게 복되게 사는 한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곁에서 힘이 되시고 은혜의 삶으로 아버지 말씀을 따라 사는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셔서 하루도 감사하며 영광 돌려드리며 기도 응답받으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문제나 아픔이나 염려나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사는 귀한 하루 되게 하시고 값주고 보람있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리석은 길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길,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고 은혜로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는 은총 가운데 사는 복된 시간의 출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clears throat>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12절로부터 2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4장 12절로 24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자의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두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즐거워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저를 나무거나 묻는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다 같이 읽으십니다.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윗으로 인해서 죄의 씨앗이 다윗의 집안에 들어온 이후에 암논의 범죄, 또 압살롬의 범죄, 이런 일들로 인해서 다윗이 정신이 없이 지나간 그런 시간들이 지났습니다. 압살롬은 당시 자신의 여동생이었던 다말을 범하고 그녀를 책임지기는커녕 오히려 문전박대를 하고 내쫓던, 그리고 모욕까지 준 암논을 그냥 둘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2년을 기다린 끝에 <clears throat> 복수의 기회를 얻어서 양털 깎는 잔치를 벌려가지고는 다른 왕자들 앞에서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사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다윗이 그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유야무야 그냥 덮어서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결국 형제 사이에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비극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고 난 뒤에 더 이상 이스라엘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외할아버지였던 그술왕 달매에게로 도망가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암논이 압살롬의 손에 죽었다는 것에 대해서 크게 분노하고 슬퍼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잘못한 것은 돌아보지 않고 이 모든 문제를, 일어난 일들을 감정적으로 대합니다. 그래서 화와 진노만 냈지 그걸 뭔가 이렇게 그것도 맺고 끊는 일이 없었습니다. 결국 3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뒤에야 다윗은 조금씩 그 감정을 누그러뜨렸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장군이었던 요압이었습니다. 요압은 이 다윗과 압살롬의 일이 나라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혜로운 드고아 여인을 불러다가 다윗을 설득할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그 이야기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녀는 요압이 가르쳐준 대로 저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이 들에서 싸우다가 그만 한 아들이 한 아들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와서 그 살인자를 내놓으라고, 그러면 그도 우리가 죽일 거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이제 하나 남은 아들마저 죽게 되었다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그 아들을 살려주겠다고, 상속자가 되게 해주겠다고 확신을 그 여인에게 주게 됩니다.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하나님께 맹세하면서까지 그렇게 안심을 하도록 해주지요. 사실 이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는 다윗의 이야기지 그 여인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암논과 압살롬 형제간에 이런 원한으로 이런 일이 생겼지만 압살롬을 이제 용서해 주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다윗 왕에게 요압은 이 여인을 통해서 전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던 다윗은 이 여인의 이야기가 요압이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여인에게 묻지요. 이 말을 요압이 하라고 하더냐? 이 여인이 맞습니다. 요압 장군이 내게 이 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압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용서하는, 압살롬을 용서하는 것을 미뤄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요압 장군에게 가서 이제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사실 이런 과정이 있기까지 다윗은 등에 떠밀려서 자기가 결정해야 될 일을 다른 사람들이 다 이야기해주고 그러면서 결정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사실 처음에 암논이 다말을 범했을 때부터 다윗이 단호하게 대처를 해나갔다고 하면 형제간에 살인을 하는 일을 안 벌어졌고 아버지 아들 사이에도 이런 불편한 관계가 되지 않았을, 그리고 나중에 한참이 지난 다음 얘기입니다만은 압살롬의 반역도 일어나지 않았을, 나라가 평안한 그런 상황이 되었을 텐데 다윗의 이 우유부단함 그리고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가정마저 그렇게 하지 못했던 다윗의 이런 마음 자세가 결국은 모든 일을 더 엉키고 설키고 더 힘들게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느 때부턴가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라가는 마음, 그런 판단과 심판이 흐려지는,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죠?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던 그때부터 시작이 됐고, 거기에 죄의 씨앗이 결국은 암논에게 또 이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그런 죄의 뿌리가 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회개하고 돌이켰지만 자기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에 있어서 다윗이 게을러짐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우유부단한, 그 전에 다윗이 보여줬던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던 다윗의 모습이 어느샌가 없어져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총명하고 결단력 있었던 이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어떻게 생각하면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할 만큼 그런 모습이 다윗의 모습으로 나타나 있는데, 왜 그랬는지 그 이유가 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보다는 멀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깨어있지 못할 때 그는 이전에 그 믿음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머릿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하나님이 뭘 원하신다는 것까지 다 알고 있으면서도 행동으로는 그렇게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다윗에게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뭘 바라시는지 분명히 알면서도 머리로는 아는데 몸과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모습이 모든 일을 엉클어지게 하고 흐트러지게 하고 망치는 그런 결과가 온다는 사실을 다윗으로부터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모든 것이 편안하고 이제 더 이상의 부족함이 없이 나라도 강성해지고 승리하고 모든 것이 여유로워질 때 이런 일이 생겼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는 섰을 때, 일어섰다 싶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는 말씀이 가장 필요한 그런 때가 아닌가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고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주님과 더 가까이 있을 때에 바로 설 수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렇죠. 자기 부족을 알고 겸손한 사람, 그리고 마음속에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사람이 결국은 바로 살아갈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처럼 넘어지기 쉬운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언제나 잊지 말고 주님과 함께하고, 또 우리가 좋을 때 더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 곁에서 주와 함께 말씀을 따라, 내 뜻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심 안에 쓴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머릿속으로는 깨달았지만 몸이 따라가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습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깨어있지 못하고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해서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제 말씀을 따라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아름답게 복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옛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곁에서 아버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내 고집, 내 뜻, 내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라시는 하나님의 길을 걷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여름 행사 위해서, 수혜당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아버지 인도하시고 도우시는.